자, 가자. Fx를 뭘로 나눌 거예요? Gx로 나눌 거예요. 괜찮니? 몫이 qx라고 잠깐 할 거야. 이렇게 썼고, 그 다음에 fx를 또 뭘로 나눌 거예요? Gx 플러스 x 제곱으로 나눌 겁니다. 괜찮니? 몫을 x 플러스 3이라고 하는데 gx가 뭐가 돼? 그러면 gx 나머지가 gx 제곱 마이너스 4x 제곱. 자, 이렇게 된대요. 괜찮니? 예. 자, 근데 fx가 뭘로 나누어 떨어지는 걸 알고 있어. 이걸 좀 이용하자고. 그래서 얘를 좀 전개해 줄게, 선생님이. 자, 얘랑 얘랑 곱하세요. 그럼 어떻게 돼요? Gx x 플러스 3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아, 그리고 얘를 제일 앞에 둘게. 이 gx의 2차식이니까. Gx의 전체 제곱. 괜찮아? 플러스 이거를 문자 하나처럼, 이거 다 전개하지 말고 이걸 문자 하나처럼 요만큼 뭉뚱그려서 전개하세요. 알겠습니까? 그럼 얘는 x 플러스 3의 gx 이렇게 되는 거 맞아? 예, 그 다음에 뒤에는 뭐가 돼요? 플러스 x제곱 x 플러스 3. 괜찮아? 마이너스 4x제곱 이렇게 되죠. 맞죠? 자, 이것도 x제곱으로 묶어버립시다. x제곱으로 묶으면 어떻게 돼? x 플러스 3 마이너스 4 이렇게 되니까 정리하면 어떻게 됩니까? x제곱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죠. 맞죠? 네, 이렇게 됩니다. 근데 잘 봐. 이 fx가 뭘로 나누어 떨어진다고? 그럼 여기서도 gx를 묶어낼 수 있어야겠지. 맞지? 괜찮아? 아, 그러면 gx가 얘의 인수겠네. 이해됐어요? 예. 그러면 이걸 알아냈어. Gx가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의 인수다. 자, 그럼 얘로 이제 막 조합을 좀 짤 수 있지 않겠어? 괜찮아요? 네, 이런 식으로 좀 짤 수 있겠네요. 이해됐어? 네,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근데 최고차의 계수가 꼭 1일 필요가 없습니다. GX가. 뭐 2여도 돼요. 예. 그럼 얘가 만약에 GX가 2x-1 이러네요. 그러면 억지로 2x-1로 묶어내, 얘로 묶어내. 만약에 여기서 2x-1로 묶어내. 그럼 여기서 2x-1을 억지로 뽑아내면 여기가 뭐가 되겠어? 2분의 x제곱 뭐 요렇게 될 거 아니에요. 맞죠? 이거 전개하면 얘가 될 거 아니야. 맞지? 예, 그래서 이렇게 최고차의 계수가 꼭 굳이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알겠어? 근데 잘 봐. 얘가 몇 차식인지는 일단 파악합시다. GX가 1차식이야, 만약에. 괜찮아? 그럼 얘가 몇 차식이에요? 2차식이 되고 얘가 세모가 1차식 이하가 돼야겠지. 맞지? 그러면 얘가 GX가 1차식이려면, 오케이? 아, GX가 1차식이면 얘가 2차식이 되고 얘가 1차식이 돼야 되니까 GX의 최고차의 계수가 2나 마이너스 2 이런 꼴이 돼야 되지 않겠니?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예, 이렇게 돼야 됩니다. 그리고 그러면 GX가 1차식이 돼야 되니까 어떤 꼴이어야 돼? GX는?
kx 이런 꼴이던지. 오케이? 아니면 뭐 요런 꼴이던지 해야겠죠. 이해됐습니까? 예, 이런 상태여야 돼요. 여기까지 이해했어? 자, 이제 뭘로 결정해야 되냐? 이런 걸로 이제 결정합시다. 오케이? 자, gx를 3x-1로 나눈 나머지는 g3분의 1이 맞아요? 예, 이게 1보다 커야 됩니다. 이게. 괜찮니? 그래서 어떤 상황인지 이제 네가 골라주면 될 것 같아요. 괜찮니? 자, 그리고 잘 봐. 자, gx는 1차식이면서 이런 꼴이어야 되는 거 알게 됐죠? 얘 인수가 돼야 되니까. 괜찮아? 자, 그러면 k가 뿔마 2 중에 하나겠죠. 맞죠? 예, 그래서 gx가 kx 꼴이면 2x가 되던지 아니면 뭐가 돼야 됩니까? 마이너스 2x가 되던지 해야겠네. 이해됐어? 자, 그럼 gx가 이런 꼴이면 2의 x-1 꼴이 되던지 gx가 뭐가 돼야 돼요? 마이너스 2의 x-1 뭐 이런 꼴이 돼야겠네요. 이해됐어? 자, 그럼 끝났어. 이 중에 고르는 거야. G 3분의 1이 1보다 큰 애를 고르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자, 3분의 1 여기 집어넣어봐. 얘는 뭐가 됩니까? G 3분의 1이 3분의 2가 돼서 탈락. 괜찮아? 자, 여기다 G 3분의 1 집어넣으면 얘는 마이너스 3분의 2 되니까 탈락. 괜찮아? 자, 3분의 1 집어넣어요. 그럼 얘는 뭐가 됩니까? 3분의 1 집어넣으면 2 곱하기 3분의 2 맞아? 그럼 얘는 3분의 4야? 아, 다시 해. 자, 여기다 3분의 1 집어넣어. 천천히. G 3분의 1. 제가 암산이 안 돼요, 지금. 2 마이너스 3분의 2냐? 맞아? 예, 그래서 얘는 0보다 또 작겠네. 맞습니까? 예, 얘 탈락. 얘겠네. 얘겠네. 그러면 얘 G 3분의 1 하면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3분의 2 이렇게 되니까 3분의 4 되니까 1보다 큰 거 맞아요? 예, GX 구했네요. 요거는. 괜찮아? 자, 그럼 GX 구했으면 FX 완벽해지죠. 자, 갑시다. 자, 여기다 집어넣읍시다. GX를. 오케이? 어떻게 돼? 마이너스 2에 아니다. 집어넣지 말자. 자, 이거 그대로 쓸게요. GX의 전체 제곱 플러스 F. 자, 이거지 맞지? 플러스 X제곱 플러스, 굳이 뭐 GX를 집어넣고 막 전개하고 그럴 시간이 없어. 자, 이렇게 FX 써놨어. 자, 우리는 F2 구하는 거죠. 맞죠? F2는 G2의 전체 제곱 플러스 5G2 맞아? 네, 그 다음에 여기 2 집어넣으면 4, 여기 2 집어넣으면 5, 그래서 플러스 20. 괜찮아요? 여기다 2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6. 괜찮니? 자, GX를 구했잖아. GX가 얼마였어? 마이너스 2에 x 마이너스 1이었죠. 맞죠? 그럼 G2가 얼마예요?
마이너스 2 이렇게 되죠. 맞죠? 예, 그래서 여기 하면 얘는 4. 얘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10 플러스 20 마이너스 16 이렇게 되겠네요. 괜찮습니까? 그래서 계산하면 얘가 10이고 마이너스 6 마이너스 2가 정답이 되겠네요. 이해됐습니까? 네, 그래서 2번이 정답이 됩니다. 알겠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GX가 3차식
안 되죠. 잘 봐. 얘가 GX가 3차식이야. 그럼 얘가 몇 차식이야? 아니 다시, 아니 무슨 GX가 3차식이죠. 맞죠? 이거 자체가 3차식이지. 그럼 얘가 몇 차식이 나와야 돼? 2차식이 나와야 되는데 이 3차식인데 제곱하면 벌써 6차식인데? 말이 안 되죠. 맞죠? 그래서 GX는 1차식밖에 될 수가 없습니다. 알겠어? 그래서 이 GX 자체가 이게 될 수는 없어. 알겠어? 알겠어요? 네, 이렇게.